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진짜 뜨겁다 그쵸?
네.
날씨가 와 날씨 진짜 뜨겁다 그죠? 그늘에 계세요. 날씨가 어쩜 이럴까? 그쵸? 제가 진짜 좋아하는 날씨예요.
예?
햇빛. 햇빛이 이렇게 좀 세야 덜 습하잖아, 그쵸?
아까도 비 왔어요.
비 왔어요? 그래서 약간 살짝 습하구나. 네. 아싸리 햇빛이 셀 거면 확실히 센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저는.
가수님 오늘 왜 이렇게 섹시하세요?
저요? 나 사실 네?
더워서 단추 풀으신 거죠? 더워서 단추 풀으신 거죠?
네, 아니 처음, 처음에 단추가 있는지 몰랐어요. 옷이 이렇게 원래 돼 있는 건 줄 알았어요.
오빠, 今天是什么 concept? Fashion.
저는 그냥 시원하게 입으려고 입었는데 작가님께서 범죄도시 나온 사람 같다고
어? 休闲吗？休闲。
악당처럼 보이나요?
Casual, casual,
아니요.
해서
casual, man.
휴가
哦，
피서 피서 스타일 바캉스 스타일
哦，아,
생각은 그렇게 하고 왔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약간 빌런 느낌 난다고 약간 그 얘기 듣고 약간 살짝 삐뚤어지기 시작했어요 지금.
너무 잘생겨서 안 돼요. 너무 잘생겨서 안 돼요.
그 만약에 빌런 느낌이었으면 이렇게 안경 쓰고 이렇게 안 했을 텐데.
귀여워서 안 돼. 아, 그게 빌런이에요.
아 그래요?
목으로 생선 생겼는데 반전.
금목걸이 하고 이렇게 머리 이렇게 다 초롱.
초롱이.
다음에 기회 되면 초롱이처럼 한번 와야겠다.
아이.
이게 그 정도까지 그 정도까지 싫어하신다.
반응이.
저는 그게 없으니까.
오빠, 台湾演唱会会唱中文歌吗？
있죠? 아 있어요.
会会的。
예.
嗯，好。
많지는 않은데 신곡이 아마 많을까 시, 어, 신곡이 많이 들어갈 거라.
新歌。
예. 그렇습니다. 마, 많이 있지는 않을 거예요.
好。
예. 제 마음 같아서는 많이 하고 싶은데 우리 팬님은 왜 이렇게 하이 햇빛 하나도 안 보신
什么？
白白 아 白色어 皮肤特别白
坏死。白白色，白色。别白啊！
이게
他说你特别白。
타고나야 돼요.
맞아요.
어, 안 하다.
타고나야 돼요.
네, 이게 하얘지고 싶다고 하얘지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가수는 얼굴 선탠 하셨어요?
네?
얼굴도 선탠 하셨어요?
또 그렇게 서운한 말씀을 하세요. 선크림 꼭 바릅니다, 저는.
아니 피부가 되게 아 네.
네. 선크림 100%짜리를 바르고 다녀요, 저는.
아니 예쁘게 예쁘게 잘 타서 예쁘게 잘 피부가 고르게 예쁘게 잘 타서
타고난 거요. <laughs> 타고난 거, 타고난 거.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
네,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원래, 원래 까매요. 네.
예뻐요.
근데, 이제 저희가 메이크업을 하면 이제 차이가 좀, 뭐랄까, 목이랑 차이가 좀 나서 톤 다운, 그러니까 파데 톤 다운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화이트닝 할 생각은 없고, 톤 다운.
안 된다. 타고, 타고 나갔는데.
멋있어요.
네.
예쁘게 타고났어요.
남자 까매야죠.
남자, 뭐, 있는 그대로, 뭐, 우리 팬님도 있는 그대로 예뻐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네. 괜찮아요.
이제 이동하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수고하셨어요.
네. 안녕, 얘들아.
안녕.
안녕 얘들아.
오빠 힘내요.
안녕.
파이팅!
화이팅! 힘내요!
힘내요. 어디 가요? <laughs> 잘 가요.
안녕!
아, 귀여워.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